자, 완판을 기록했다는 쉐보레 크로스오버, 트렉스 크로스오버가 아시아시트에 내방을 했고요. 자, 출고 당시 직물 시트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다 뜯고 지금 패턴이 아시아시트밖에 없습니다. 전국적으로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지바겐 스타일로 작업을 했습니다. 원래 절개가 들어가 있던 부분을 한 장으로 쪼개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 시트 모양을. 자, 보시면 여기도 이 열에도 이렇게 지바겐 패턴으로 해드렸고요. 이거는 열선 시트도 없습니다. 그래서 운전석에는 전자식 열선 시트 장착해 드렸고요. 운전석, 조수석 장착해 드렸습니다. 자, 이 열 시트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쁘게 나왔습니다. 자, 주머니도 원래 없던 거 주머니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. 여기도 주머니판 만들어 드렸습니다. 자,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열선 시트 좌우 전자식으로 달아 드렸고요. 이 열에는 완전히 깡통이라 유에스비 포트라고 그러죠. 여기 없습니다. 그래서 유에스비, 유에스비 포트를 여기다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충전도 되게끔 이걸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옵션은 만들면 되니까요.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아시아시트 문의 주십시오. 그러면 깔끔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패턴을 보시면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주머니판도 해드렸고요. 자, 시트 완성이 돼서 이제 고객 댁으로 출고를 할 겁니다. 쉐보레 크로스오버 완판된 차량 가죽 시트 제작 완성했습니다. 자, 이쁘게 타시고요. 아시아시트 문의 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쁘게 시공해 드리겠습니다. 아시아시트 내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